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욱해입니다. 날씨도 따뜻해지고 마스크도 벗고 극장가 분위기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요. 요즘 유독 주목하게 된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브로커. 이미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진출한 한국 영화이면서도 어느 가족으로 칸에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일본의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 연출한 이 작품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이 영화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성아, 우리랑 이제 행복해지자꾸나. 응?
얼마 전 공개된 한일 양국의 티저 예고편을 먼저 살펴보죠.
잘 자라 우리 아가.
예고편은 자장가를 부르면서 아기 옷을 갈아입히는 이지은이 연기하는 소영의 모습을 비추며 시작됩니다. 아마도 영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승합차 뒤에 타고 있는 모습으로 짐작이 되는데요. 이 오래된 승합차를 운전하는 건 허름하고 조그마한 세탁소 사장 상현.
뭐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선이라고 해야 되나?
베이비박스란 여러 사정 때문에 키울 수 없는 신생아를 부모가 익명으로 입양을 보내기 위한 시설인데요. 상현은 베이비박스에 들어가 있는 아기에게 새로운 부모, 즉 양육의 적임자를 찾아주는 어떤 거래를 하는 자칭 선의의 브로커입니다. 늘 빚에 쪼들리고 몰고 있는 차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나왔던 쌍용의 이스타나, 인간적이고 허술한 면도 있는 그저 사람 좋은 아저씨 같은데요. 그런 그와 함께 있는 건
뭐 하는 거야 지금?
상현의 파트너이자 또 한 명의 브로커 동수. 동수는 베이비박스 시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 버림을 받고 보육원에서 살았던 과거가 지금 그의 마음의 모양을 만들어냈고 행동의 계기가 됩니다.
응. 뭐야? 눈썹이 왜 이래?
무뚝뚝하고 사람들과 거리를 두지만 속내는 따뜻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이네요.
아니 왜 우리 가족 여행을 방해하고 그래?
나 다 알아. 가족 아닌 거. 우성이 팔려고 그러잖아.
여기서 말하는 우성이는 소영이 낳고 베이비박스에 버려졌던 아기. 상현과 동수는 항상 그래왔듯 비가 내리는 밤에 우성이를 몰래 데려가고 마는데요. 다음날 엄마 소영은 마음이 바뀌어 아기 우성이를 찾으러 돌아가 봤지만 우성이는 베이비박스에 없었고 마침 시설에서 일하는 동수와 파트너인 상현에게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말하자 우성이를 잘 키워줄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였다고 변명하죠.
이거 좀 더 찾아보면 더 좋은 조건의 상대가 있을 텐데.
마침 상현이 계획하고 있던 거래도 불발되고 아기를 키울 수 없는 상황에 놓인 소영은 우성이의 새 부모를 찾는 여행을 상현 동수와 함께 떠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뒤를 바짝 쫓는 건
반드시 현행범으로 체포할 거니까.
아기를 거래하는 브로커의 거래 루트를 쫓는 배두나가 연기하는 형사 수진과 수진을 누구보다 믿고 따르는 후배인 이주영이 연기하는 이형사였죠. 그런데 이들은 따뜻한 여정 속에서 어느새 피 한 방울 안 섞인 가족이 되어버렸는데요.
우성아, 우리랑 이제 행복해지자꾸나. 응?
상현과 동수를 쫓으며 과연 그들의 행위가 단지 불법이기만 한 것인지, 상현이 말하는 선의인지, 나중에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 건 역시 형사 수진이겠죠. 여기까지가 브로커의 플롯에 제 예상을 살짝 끼얹어본 이야기였습니다. 이 영화의 제작이 발표된 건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였는데요. 기획은 발표 오 년 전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 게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대부분의 작품들에서 각본, 연출, 편집을 전부 감독 본인이 해왔고 대부분이 일본 영화였습니다. 반면에 이번 브로커는 한국 제작사로부터 제안을 받은 고레에다 감독이 역시나 각본 단계부터 첫 단추를 끼워온 한국 영화입니다. 게다가 고레에다 감독과 오랜 교류로 마음을 열어왔던 한국의 명배우들이 함께하게 된 영화이기에 한일 양국에서 모두 화제를 모을 수밖에 없겠죠. 이천십구 년에 공개된 고레에다 감독의 영화 진실이 비슷한 루틴으로 프랑스에서 제작된 영화였습니다. 이번 영화를 제작하기에 앞서 한국 배우 중 가장 작품을 하고 싶은 배우가 송강호였고, 송강호가 주연이었던 영화 의형제에서 공동 주연을 했던 강동원의 연기도 인상 깊게 보게 되었다는데요. 이후 두 배우와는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처음 만나 인연을 맺게 되었고 결국 이 영화 작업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心を持ってしまいました。
배두나는 공기인형 이후 고레에다 감독과 작업할 기회를 기다리다 고레에다 감독에게 이 영화의 플롯을 몇 년 전에 이미 받았다고 하죠.
사람만 죽인 줄 알았지? 별짓 다 했지. 더 할 수 있었는데.
아이유 이지은은 드라마 나의 아저씨를 보고 빠져들어서 캐스팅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작 발표 이후 브로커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부터 서울, 부산 등지에서 촬영을 시작해 유월 이십이일에 종료, 따뜻해질 무렵의 도시와 바닷가의 풍경을 촘촘히 담아냈습니다. 고레에다 감독은 이천십팔 년에 어느 가족 이후 일본 영화를 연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프랑스에 이어 한국에서 작품 제안이 연달아 들어온 까닭도 있겠지만 지금 침체를 겪고 있는 일본 영화계의 현실이 반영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마구치 류스케 감독이 얼마 전 드라이브 마이 카로 아카데미를 수상했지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 후보를 줄창 연달아 내던 그 시절에 일본 영화가 아닙니다. 일단 영화 진흥을 위해서 국가가 돈을 안 씁니다. 한국은 연간 사천억가량을 쓰지만 일본 문화청은 이백억을 씁니다. 이십분의 일이죠. 일반적인 감독들은 보수를 일본인의 평균 연봉 아래로 받고 영화가 잘 되어도 러닝 개런티도 거의 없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성공하는 감독들이 있긴 하지만요. 문제는 그나마도 있는 돈이 산으로 가는 겁니다. 이천십 년에 일본 정부는 문화 강국을 표방하며 쿨재팬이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지만 일본 영화판으론 일 엔도 흘러들어가지 않았다고 할 정도니까요. 어쩌면 이런 바탕이 명감독들로 하여금 일본 영화계라는 풀에 머물 수 없는 요인이 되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명탐정 코난이 일 위를 하는 게 나쁘다고 단언할 순 없지만 글쎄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늘 가족이라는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영화 아무도 모른다에선
帰ってこなかったね、お母さん。
うん、仕事が長引いたんだ。
私がひどいこと言ったからかな。
いや、そんなことない。
어머니의 실종 후 가혹한 상황에 내몰린 아이들만 남은 가족과 그 사각지대를 비추지 않는 사회의 모습을 담았고, 걸어도 걸어도는
じゅうねんやそこらで忘れてもらっちゃ困るのよ。憎む相手がいないだけ余計こっちは辛いんだから。
십 년 전 세상을 떠난 장남의 기일에 모여든 가족들의 이야기, 기적은
桜島が大噴火したらやな、また大阪で家族よにん一緒に暮らせると思ったから。
부모님의 이혼으로 떨어져 살고 있는 형제의 소원을 기적처럼 이뤄내려는 내용이었고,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는
食べよっか。
병원에서 출생 시 간호사의 착오로 아이가 바뀐 두 가족의 망연자실함 끝에 진짜 유대감이라는 건 무엇일까라는 깨달음과 눈물을 함께 선사했죠.
すずちゃん、鎌倉に来ない？一緒に暮らさない？よにんで。
行きます。
바닷마을 다이어리는 카마쿠라에 살고 있는 세 자매가 아버지 장례식에서 이복 여동생을 만나게 된 뒤 모두 함께 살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였고,
好きだから叩くんだよなんてのはね、嘘なの。好きだったらね、こうやってやるの。
어느 가족은 사회의 밑바닥에서 살고 있는 출신이 제각각인 가족들을 보여주며 과연 우리가 살고 있고 인식하고 있는 가족이라는 게 혈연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인가 라는 물음을 갖게 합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연출작들이 가족 이야기지만 그 특유의 섬세한 연출과 이야기가 갖고 있는 큰 울림이 고레에다 감독이야말로 일본 영화의 희망이라는 별명을 얻게 한 이유이기도 했죠. 신작 브로커에서도 모종의 이유로 우연히 만난 사람들이 여정을 통해 가족이 되고 어떤 위기를 겪는 내용인데요. 브로커가 지금까지 고레에다 감독의 가족 영화와 다른 점이 있다면 로드무비 플러스 먼 의미로는 추격전의 형식을 띠고 있다는 점입니다. 얼마 전 공개된 칸 영화제 버전의 포스터는 이 영화의 성격을 복합적으로 잘 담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동수단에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과 머물 곳을 찾으며 여러 지역을 오가는 동선이 주가 되겠죠. 가족을 다루게 되면 많은 부분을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동선도 걸리는 게 많아서 시각적인 설계에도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브로커는 그런 면에서 좀 더 자유로워 보입니다. 그들이 가장 밀접하게 복닥거릴 수 있는 이 승합차는 낡았지만 어디로든 갈 수 있고 설 수 있으니까요. 제작기 영상만 봐도 고레에다 감독 영화 중에 가장 다양한 풍광을 보여주는 파스텔 톤의 따뜻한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승합차 하니까요. 온 가족이 낡은 승합차를 타고 딸의 어린이 미인 대회로 가는 여정을 그린 미스 리틀 선샤인도 떠오르네요. 끝으로 몇 가지 기대 포인트를 더하자면 촬영 감독의 홍경표, 음악 감독의 정재일이라는 거겠죠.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서 어떤 결과를 낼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만간 주목할 만한 다른 신작 영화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우성아, 우리랑 이제 행복해지자꾸나. 응?